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살펴볼 코인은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비트토렌트 관련돼서 정말 엄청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 오늘 영상 집중 잘 해주시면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수확할 수 있는, 끝낼 수 있는, 그리고 마이너스 된 계좌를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는 영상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 잘 해주셔야겠죠. 자, 그래서 현재 우리의 비트토렌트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조정받아주면서 흐름들을 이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 연출이 되고 있는데, 최근까지도 이렇게 강력하게 반등했었던 이더리움, 엑스알피, 비트코인이 전부 다 조정을 받아주면서 시장 자체의 흐름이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비트토렌트 앞으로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역대급 호재, 바로 이 락업 해제 그리고 소각 이슈가 동시에 들어와 준 건데요. 락업과 소각은 각각 코인 시장에서 한번 갔다 하면 300%에서 500%, 많게는 1000% 가까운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벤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재상장에 대한 이슈인데, 이 재상장은요, 바로 거래소에서 폐지가 되었던 이 비트토렌트가 다시 한 번 더 재상장되어서 거래가 진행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과정들이 굉장히 복잡하고 까다롭기 때문에 결국 재상장이 되었다인즉슨 이 시장의 신뢰를 회복했다라고 받아들여지면서 이 기관 그리고 재단 세력들의 유입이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 위믹스라는 코인이 재상장한 이후에 단기간에 1000% 가까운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우리의 비트토렌트 무려 두 가지의 호재가 동시에 들어와줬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까지도 이 코인 시장도 그렇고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흐름이 굉장히 좋았어요. 하지만 관세 문제가 다시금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조정을 전체적으로 받아주고 있는데, 이전에 있었던 관세랑 거의 흡사한 미중 무역전쟁이 있었습니다. 이 미중 무역전쟁 당시에 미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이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 그냥 박살이 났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좋지 않았는데, 이 무역전쟁이 희소가 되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정말 역대급 불장이 찾아왔단 말이죠. 그런데 이 코인 시장에서 불장을 이끌었던 가장 큰 요인이 바로 각각 종목별로 이 락업 해지 이벤트와 그리고 소각 이벤트가 들어와줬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관세에 대한 문제들이 점점 희석될 순간 이 비트토렌트 락업 그리고 소각이 동시에 들어와줬기 때문에 그 흐름들이 더 강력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 이렇게 복합적으로 섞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어려운 장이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이전처럼 강력한 흐름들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고점 라인에서 이 세력들이 물량을 그대로 빼면서 차트가 그대로 빠져주는 역대급 폭락이 나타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누군가에게는 강력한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역대급 위기가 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이 위기를 겪지 않기 위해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비트토렌트 lockup 일정 그리고 매도 일정과 재상장 일정에 대한 전체적인 대응 자료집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아래 010-7392-0438 제 개인 번호로요, 기회 왔을 때 잡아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우리의 비트토렌트 대응 자료집 확인 즉시 순차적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 대응 자료집 전체적으로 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죠. 하지만 결국 여러분들께서 챙겨 가셔야 되는 부분들, lockup 해제 그리고 그 이후에 있을 소각 일정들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매도 일정들과 재상장 일정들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8페이지에서 11페이지까지 여러분들께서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결국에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 그리고 소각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300%에서 500%, 많게는 1000% 가까운 강력한 흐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데 단점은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기간에 이러한 흐름들이 나타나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된다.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반등을 할 거고 고점 라인에서 느닷없이 빠져주는 모습들을 확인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해석을 하는데 한계가 존재를 해요. 절대 차트 매매가 아니라 바로 일정에 따라 움직여 주시는 일정 매매다. 결국 여러분들께서 매수해야 되는 일정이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매도해야 되는 일정이 존재를 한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좀 착각하시는 부분이 이 매도해야 되는 일정 자체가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최고점은요, 신이 와도 확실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그만큼 어려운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언제 이 매도 라인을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이냐? 바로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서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지고 갔냐, 플러스 안전하게 매도를 할 수 있냐, 두 가지가 합쳐져야 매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응 자료집에 제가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이 이벤트 lockup 소각 일주일에서 2주일 전에는 반 정도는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차트가 꺾이는 순간 여러분들께서 전량 매도를 진행해 주셔야 된다. 그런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욕심들 때문에 1년에 한두 번밖에 오지 않는 이런 대형 이벤트를 놓쳐버린다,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린다 라고 하면 그게 올바른 투자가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392-0438로 기회 왔을 때 잡자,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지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100% 무료로 저는 보내드릴 거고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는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이 일정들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정말 오랜만에 이 락업 이벤트 그리고 소각 이벤트가 동시에 들어와 줬습니다. 이번 기회 정말 흔치 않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에 보이는 010-7392-0438번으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직까지 대응자료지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